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는 삶. 먼저 고린도전서 열네 장 이십육에서 사십 절을 읽으십시오. 계시 삼십 절, 인간 스스로는 알 수 없는 하나님 자신을 직접 드러내시는 것을 말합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삼십사 절, 이는 여성에 대한 남성의 우월성을 주장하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통치 질서 및 공적 예배상 필요한 질서를 주지시키는 말입니다. 일. 차례를 따라 하라 십사, 이십육에서 삼십삼 예배가 혼란스럽고 그 안에 평화가 넘치지 않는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의 예배는 갖가지 성령의 은사를 내세우는 사람들로 인해 혼란스러웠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은 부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화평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화평은 질서가 잘 지켜지는 것입니다. 배려와 존중, 겸손과 인내 가운데 진정한 평화가 임합니다. 자신이 받은 은사에 대한 확신과 기쁨이 있더라도 그것을 무분별하게 드러내거나 다른 사람의 신앙을 방해한다면 정말 성령의 역사로 인한 은사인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차고 넘치는 풍성함이 있기도 하지만 혼란한 것을 질서 있게 하고 통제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이 땅에 가르치러 온 자가 아니라 배우기 위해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함으로 내 주장과 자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십사, 삼십사에서 사십 바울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라고 말한 이유는 남자와 여자를 차별하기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당시 보통 모임에서 남자들이 예언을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여자 중에 자신의 남편이 전하는 거룩한 말씀과 실제 삶이 일치되지 않는 모습을 보며 비난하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교회 안에서 덕이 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남을 비판하거나 비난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기 원하시며 다른 사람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존귀하게 여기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귀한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 보내주신 존재입니다. 잘못을 지적하고 부족한 부분을 들춰내며 소외시키기보다 사랑으로 감싸주며 존귀하게 여겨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져야 할 의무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하나로 요약할 수 있다. 조지 워싱턴.